토트넘의 손흥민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의 리그 경기에 선발 출전했지만 공격 포인트를 기록하지는 못했습니다. 손흥민은 맨유와 리그 25라운드 홈 경기에 왼쪽 윙어로 출전해 후반 42분까지 86분간 그라운드를 누비며 공격에 활기를 불어넣었습니다. 토트넘은 전반 12분 메디슨의 선제골을 끝까지 잘 지켜 맨유의 1대0 승리를 거두고 15위에서 12위로 순위를 끌어올렸습니다. 쇼트트랙 남자 대표팀의 기대주 장성우가 올 시즌 마지막 월드투어에서 이틀 연속 동메달을 목에 걸었습니다. 장성우는 쇼트트랙 월드투어 6차 대회 남자 1000m 결승에서 3위에 올라 어제 남자 1500m에서 동메달에 이어 이번 대회 개인 종목에서 2개의 메달을 따냈습니다. 미국 프로골프 투어 제네시스 인비테이셔널에서 루드비그 오베리가 최종 합계 12언더파로 우승했습니다. 세계 랭킹 1위 스코티 셰플러는 9언더파로 패트릭 로저스와 함께 공동 3위로 대회를 마쳤고 한국 선수로는 김시우가 2언더파 공동 24위로 가장 좋은 성적을 냈습니다. 하얼빈 동계아시안게임 피겨 남자 싱글에서 깜짝 금메달을 차지한 차준환이 오는 26일 국제올림픽위원회 선수위원 면접 심사를 받습니다. 체육회 선수위원회 및 국제위원회 관계자와 외부 전문가들로 구성된 평가위원회는 오는 26일 오후 차준환과 원윤종 2명을 대상으로 집중 면접을 진행하는데요. 올림픽 성적을 비롯한 선수 경력, 외국어 구사 능력, IOC 선수위원회에 도전한 동기, 올림픽과 IOC에 관한 지식 등을 종합적으로 평가해 대한민국 후보 1명을 선정합니다. NBA 올스타전 스테픈 커리가 두 번째 올스타전 MVP가 됐습니다. 2025 NBA 올스타전 결승전에서 팀 샤크는 팀 척을 만나 41대 25로 승리했는데요. 커리가 속한 팀 샤크는 르브론 제임스가 부상으로 결장했음에도 팀 케니와 팀 척을 차례로 꺾고 우승을 차지했고 경기를 주도한 커리가 MVP로 선정됐습니다.
스포츠 플러스 열정의 무대, 스포츠 플러스 힘찬 에너지.